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지식인에 들어왔어요. 포토샵 효과 질문 해가지고 물어보셨는데요. 티셔츠네요. 티셔츠에 인쇄를 했는데 미키마우스 사진이네요. 그죠? 미키마우스 사진이 있고, 그리고 이 사진에다가 이런 어떤, 뭔가 벽돌 같은 분인데 이렇게 좀 막 흩어진 것 같은 그런 형태네요. 그죠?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포토샵을 열고요. 그리고 새로운 캔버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넓이는 600에 한 높이는 한 700의 픽셀 단위로 이렇게 캔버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할게요. 백그라운드에 그리는 것보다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리시는 게 좋아요. 제가 배경을 이렇게 옅은 회색으로 일단은 편집에서 7, Edit, Fill로, Foreground Color로 일단은 이렇게 채워줄게요. 흰색은 좀 명암이 안 생겨서 잘 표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옅은 색이나마 이렇게 넣어준 거예요. 그리고 캐리커처 있으면 갖고 오면 좋을 텐데 지금 없으니까 임의로 제가 하나 색상을 만들어서 Custom Shape Tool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Custom Shape Tool 들어가서 모두 선택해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여러가지 도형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하나 선택을 해 볼게요. 네, 요거 선택해 볼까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옵션에서 픽셀이 선택됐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해서 칼라를 갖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넣어놨어요. 네, 중심 잡기가 조금 어려웠는데요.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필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필터에서 어떤 효과를 갖다가 주면은 비슷하게 나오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터에서 스타일을 선택을 해볼게요.
스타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돌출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 돌출에서 유형은 블럭, 아까 보니까 이렇게 뭐 벽돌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그죠? 벽돌 같은 느낌을 만들어서 크기를 갖다가 얼마만한 크기로 할 건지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깊이, 깊이도 얼마만큼 해줄 건지 나름대로 이렇게 선택을 해줄 수 있도록 하세요. 블럭 해보고 피라미드 두 가지 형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피라미드 체크해 볼까요? 피라미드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니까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이것도 되게 멋지네요. 그죠? 나름대로 어떤 독특한 구성을 만들고자 할 때 응용하시면은 굉장히 멋질 것 같아요. 백그라운드로 응용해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맥스 작업할 때 3D 맥스에서 뭐 갑옷에 아니면은 무기 만들 때 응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컨트롤 Z로 실행 취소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필터 들어가서 스타일에서 돌출을 선택해 볼게요. 이번에는 블럭을 체크해 볼게요. 블럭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크기, 그 다음에 깊이 선택을 해줄 수 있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벽돌들이 이렇게 좀 퍼진 것 같지만 벽돌이 막 쌓인 것처럼, 그러면서 이렇게 좀 돌출된 것처럼 만들어진 걸 할 수가 있죠. 필터에서 다시 스타일에서 돌출 선택하시고요. 깊이를 좀 많이 줘볼까요? 120 깊이를 많이 주고 확인, 누르게 되면은 얘네들이 더 이렇게 벽돌들이 튀어나온 것처럼.